오케이, 좀 돌게요, 살짝. 형, 천천히. 나, 잠깐만. 나 피 좀.
어. 안 맞아. 어우, shit!
아이고.
저 맞는다고, 이걸?
어딨어요?
저 앞에 둘, 그냥 하나 있어, 있어. 돌, 각 돌에 하나씩 있어. 수류탄 뭐 부자야, 존나. Smart ping, smart ping. 오케이, 오, nice.
깝치고 지랄이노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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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토바이, 오토바이. 저 오토바이.
자, 이거 오토바이는 잡으면 돼요, 그냥. 이거는,
근데 씨발, 우리 자기장이 문제. 쟤 잡을 시간이 없어.
그 오토바이는 구했어. 오토바이 구했어.
Nice.
그냥 대충, 대충 farming하고.
잠깐만. 시체.